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 동생 책가방을 쌀 거거든요. 아직 책가방은 없지만 그래서 준비물을 싸놓을 겁니다. 자, 일단 어머 잠깐 잠시만요. 아유, 미리 안 꽂아놔가지고 좀 불편할 것 같아요. 잠시만요. 아, 이거 꺼지면 다시 찍어야 되는데. 됐다. 내 얼굴 내면 진짜 안 되는데. 됐다. 아야. 자, 일단 가방 소개를 할게요. 자, 일단은 이거 알뜰시장에서 산 건데, 네, 이걸 이 필통과 여기 안에 있는 연필이 있거든요. 이 연필 5묶음이 있는데 이쪽에는 이제 2개밖에 안 생겨. 아니, 3개밖에 안 생겼어요. 3개만. 그리고 이 시나모롤 키링, 제 동생이 시나모롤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이거는 아까 전에 5묶음이었다고 이 연필 소개했잖아요. 이 연필이랑 세트로 했었던 거. 다 이 가방은 이제 그냥 동생이 좋아할 것 같아서. 시나모롤 풀도 있는데 이제 그거는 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. 일단 가방은, 가방 소개해드릴게요. 제 동생이 목소리가 되게 크네요. 자, 이렇게 생겼고 풀 색깔은 요런 색입니다. 일단 요렇게 싸줬고요. 자, 그러면 한번 둘러보는 타임 가져볼까요? 아까 전에 근데 제가 알뜰시장에서 산 거 말고 그거 제 것 이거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막 별로 막 진짜 돈 쓰긴 했는데 억울한 게 저도 거기에 물건을 냈는데 근데 막 그거를 막 기부한다고 하더니군요. 막 제가 막 제 물건을 팔아가지고 이제 돈을 제가 원래 받아야 되는데 막 그냥 기부해버린대요. 동의도 없이 진짜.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죠. 자, 이거는 이제 수첩입니다. 수첩. 아직 다이어리는 못 찾아서 좀 이따가 찾으려고요. 아니다, 이제 나중에 이제 같이 찾아볼게요. 자, 요거는 저희 아빠가 이제 해외 출장 갔다 사오신 것 같거든요. <coughs> 제가 요즘 감기에 걸려서 이제 좀 자, 돈이 좀 들어있어요.
아, 잠깐만, 1,000원이에요. 동전이 1,000원. 한 4,000원? 4,000원 정도? 자, 다시 넣어놓을게요. 됐다. 제가 좀 이제 방 꼬라지가 좀 그렇고, 막 책상도 지금 더럽기 때문에 여기 이런 바닥에서 해야 될 것 같네요. 양해 부탁. 아, 맞다. 그리고 이쪽에 이제 책종이를 했거든요. 책가방은 이제 옛날에 썼던 거 이제 넣어놓으라 했는데 그걸 버렸대요, 어머니께서. <coughs> 아, 그리고 제 동생이 7살인데 네, 이제 일단 별명으로 개나리라고 부를게요. 우리 집 개나리는 7살이고, 7살이면 이제 1년 지나면 이제 1학년이죠. 근데 걔가 다른 학교를 다니거든요. 그냥 이제 저희 학교 말고. 근데 거기서 이제 반 배정이 된다는데, 근데 막 이제 다른 학교로 지정될 수도 있다는데, 막 저희 학교일지 아니면 우리 개나리가 이제 계속 다니고 있는 학교일지 궁금합니다. 조금. 아, 그리고 이제 막 갖고 놀라고, 갖고 노는 것도 조금씩 챙겨줄게요. 아, 맞다. 이제 막 1년 지나면 이제 다시 여름으로 돌아가겠죠. 그러니까 선풍기도 좀 챙겨주겠습니다. 언제 이제 채원킨 아세요? 그 사람이 제 동생이거든요. 채원이. 이미. 근데 이제 걔랑 이제 슬라임 카페에 갔다가 이거 만든 거예요. 그때 만들었던 슬라임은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. 자, 일단은 여기 가방 안에 넣어줄게요. 저리 가 있어봐. 잠시만요. 이거 되는지 확인 좀. 되네요. 미니 선풍기라 그나마 좋을 것 같아요. 여름 때 너무 더우면 좀 바꿔주려고. 어머, 핸드폰도 없겠다. 아직 핸드폰은 없지만 나중에 핸드폰이 생기게 되면 이쪽에 넣고 다니라는 저의 마음입니다. 그래서 산 거예요. 이제 핸드폰 넣고 다니라고. 못 넣겠네요. 예, 어쩔 수 없어요. 진짜 안 들어가죠. 이 수첩이 너무 커가지고. 근데 또 뒤에다 넣으면 핸드폰 넣을 자리 또 사라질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선풍기는 포기. <coughs> 너무 많이 했더니 목이 아파.
이제 다 챙기긴 했는데 엄청 중요한 다이어리 안 챙겼어요. 아이고, 안지요. 이제 바로 앞에 있거든요. 이거 보세요. 지금 제 방 꼬라지가 이럽니다. 예. 정말 잠시만요. 인생 네컷 찍은 게 있는데 그게 얼공이 돼가지고 진짜 속상하노. 자, 얼공 갑니다. <laughs> 별로 안 보이셨죠? 그럼 다행이죠. 아, 추억적 성수 괜히 만들. 잠시만요, 여러분. 사진이 있거든요, 거기 옆에. 근데 거기에 제 얼굴이 담겨 있어가지고 잠깐 좀 떼야 되나 굳이? 아, 공책을 그냥 제 방에 있거든요, 공책이. 어디 갔대 근데 새로 산 거. 새로 산 게 사라졌어요. <coughs> 아, 목 완전 아파. 잠시만요. 밑에 좀 뒤져봅시다, 같이. 아니다, 시청자분들은 예쁜 것만 봐야 돼. 그럼 내 얼굴. 자, 잠시만요. 아우, 1차. 어디 보자. 침대 밑에. 어쩔 수 없이 침대 밑에 뒤지긴 해야 돼. 자. 제가 이거 찾긴 했는데 이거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디 가? 저리 가 있는 거지. 필통에 이제 필요한 건 없는 것 같고, 꼭 이제 뿅. 이거 새 거예요. 새 거. 오늘 아침에 산 건데 그냥 포장돼 있더라고. 새 거 같아요. 새 거 갖고 오지 말라 했는데 오히려 좋아. <coughs> 네, 잠깐만요. 제 책가방 좀 뒤져. 아우, 무거워. 아, 무거워.
없는데. 아, 그때 새로 산 거 있는데 다이소에서. 아, 내가 어디 갔노? 아, 진짜 어디 갔노? 아, 잠깐만, 잠깐만. 물감, 물감. 물감. 물감, 엇박식. 못 본 척 해주세요, 이게. 이건 못 본. 아니, 못 본 척이 아니야. 이건 그냥 없어져야. 아, 편집할까? 아, 귀찮아. 아, 지금 아까 전부터 계속 찾고 있는데 공책은 1도 안 보여주죠. 우유가 없었어. 아우. 아, 잠시만요. <coughs> 로제. 카메라. 아, 진짜 어딨냐? 잠시만요, 여러분. 아빠 방 좀 뒤지고 올게요. 아우, 결국 못 찾았습니다. 아, 근데 더워서 선풍기 소리 때문에 제 목소리 잘 안 들릴 수도 있어요. 아, 근데 내가 반말을 했던가? 안 했던가? 기억이 안 나네. 일단은 이제 다시 공책을. 죄송합니다. 갑자기 엄마가 들어왔겠지까 정말. 아, 죄송합니다. <coughs> 아, 목 아파. 아, 뭐야 이거. 아, 내가 만든 감자칩. 다 굳었네. 확인 좀요. 감자칩인데, 아니 분명히 나는 프링글스 이제 막 만들었는데 왜 의자가 됐냐? 아니 니은인가 이거? 아니 이제 프링글스 뭔가 요로잖아요. 요로. 어머 진짜 좋다. 근데 프링글스가, 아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어디요? 아니 프링글스가 봐봐요. 보세요 님들.
자, 보세요. 일단 안 이뻐. 일단은 아, 왜 이래 조종하면서. 자, 일단 아, 여기 안 이쁘니까 먹을게요. 맛있다 이거 근데. 야, 그 와중에 맛있네. 맛있다. 한 개만 더 먹게요. 딱 한 개 이제 마지막 입. 아, 부서졌으니까 이 부스러기는 먹을게요. 긁는 소리. A S M R. 이제 진짜. 자, 보세요. 프링글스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근데 얘는 보세요. 얘네 둘의 차이 보이세요? 얘는 뭐 의자냐고 진짜. 아, 맞다. 아, 동생 그거였지. 동생 촬영. 아, 몰라. 그냥 먹어. 아, 나 먹는 거 진짜 잘하는데 먹방이나 찍을까 그냥.
이야. 그냥 또님 따라해봤어. 심심. 어머 어머 어머, 이거 뿌개진다. 안녕.